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팔월 칠일입니다. 입추입니다. 입추, 이제 가을이 온다는 것이죠. 어, 그 삼복더위 가운데 말복은 어, 팔월 십사일, 그러니까 일주일 뒤 다음 주 수요일이 이제 말복이 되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이제 어, 제목을 왜 삼 개월이 다 윤은 부정선거, 선관위와 공범인가, 어, 이런 제목으로 제가 어제 예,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옛날에 은평구청장을 하신 분, 에, 그리고 많은 분께서 어제 전화를 해 오셨습니다. 에, 어떤 분은 그 내용에 공감한다고도 하시고, 또 어떤 분은 그래도 윤석열은 우리가 아, 조금 아, 권고해서, 어, 권고해서 어, 자유우파를, 대한민국 자유우파를 세우는데 어, 힘쓰도록 이렇게 권고, 독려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제 원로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바로 어, 참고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 원로분들하고 직접 어떤 그 논쟁에 깊이 들어가면은, 아, 제가 항상 이제 그 토론 문화에서 자기 의견만 이제 얘기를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너무 강하게 주장을 해버리면은 이게 잘못해서 싸움이 되거든요. 예, 그거는 이제 어, 뒤로 젖혀두고요. 오늘은, 예, 오늘은 그 선거에 대한 방법을 아주 그 핵심을 잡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선거를 앞으로 이제 하게 되면은, 음, 다음 그러니까 어, 이천이십육 년, 어, 시도지사 지방자치제 선거서부터서는 아, 첫째, 대만식 아니면은 퀀텀 보팅 시스템으로, 어, 퀀텀 보팅 시스템으로, 예, 과유불급되면은 퀀텀점프 된다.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선거는 말이죠. 어, 원래 그 옛날에 우리가 했던 방법대로, 에, 그렇게 기계를 쓰지 않고 무슨 전자 그 뭐 분류기, 예? 그 전자개표기 뭐 이런 거 쓰지 않고, 어, 또 그리고 사전선거 하지 않고, 예, 사전선거는 이제 뭐 투표율 올린다고 해가지고, 아, 이제 이 저쪽 아이들이 제안한 거를 막 이제 우쪽의 아이들이 협력을 해가지고 그걸 같이 했는데, 이제 속아 넘어간 거죠. 이게 멍청이들이죠. 멍청이들. 에, 완전히 저쪽 아이들에게 휘둘려 가는 이런 그 바보 멍텅구리 같은 아이들이, 예, 국힘에는 같이 있다 보니까 그런 일이, 예, 벌어지게 됩니다. 예. 에, 그래서 선거는 우리가 지난 일월 삼십일 날 봤지 않습니까? 일월 십삼일인가요? 어, 일월 십삼일인지 삼십일인지 날짜가 정확하게 지금 이제 기억이 안 됩니다만은, 아, 우리가 그걸 봤었죠. 뭘 봤는가 하면은, 아, 대만의 그 선거 과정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개표하고 또 홍길동, 뭐 홍길자, 홍삼선 이렇게 나오면은, 어, 에이, 그 우리나라 한글 그 저기 그 하, 한문으로 바를 정자를 써서 홍길동에게 한 표가 오면은 홍길동에게 하고, 또 그거를 전부 다 많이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여섯 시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그 자리가, 그러니까 투표함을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개표 장소로 이렇게 보내왔다고 하는 거. 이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대만이 지금 현재 이런 방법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거는 어떤 경우가 오더라도 대만식으로 어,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대만식으로 선거를 해야 된다. 이게, 아, 확실한 방법이고, 그리고 사전투표 이거 없애야, 없애야 됩니다. 사전투표 김민전 어, 대표가 지난번에 지금 현재 열 명이서 하는 발의, 국회 발의를 했지 않습니까? 이 사전투표 없애고, 에, 당일 투표를 해서, 당일 투표, 하루 투표를 해서, 에, 그 자리에서 바로 개표하는 방법을, 에, 하나 하는 거. 그러니까 대만식으로 하는 거 첫 번째 하나고, 두 번째 quantum voting system이라고 하는 것은, 아, 양자 그 물리학에서 나온 건데요. 예, 그 내용을 자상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컨, 음, quantum voting system은 에, 김철영 공명총 대표, 공명선거 쟁취 총연합에 에, 김철영 대표께서 정리하신 내용인데, 이미 세계는 사전투표와 전자식 투개표 시대를 맞아 선출직 공무원 모두가 부정선거 전문 집단인 중앙선관위에 볼모 잡힌 지 오래됩니다. 에, 매년 칠천억 이상의 예산을 그들에게 맡겨준, 맡겨둔 채 돈 주고 어, 빰내 맞는 짐승이 된 지 오래됐다는 얘기지요. 예, 예, 김철영 공명총 대표께서 어, 정리하신 내용입니다. 공명선거 정치총연합. 이미 세계는 사전투표와 전자식 투개표 시대를 맞아 선출직 공무원 모두가 부정선거 전문 집단인 중앙선관위에 볼모 잡힌 지 오래입니다. 매년 칠천억 이상의 예산을 그들에게 맡겨둔 채 돈 주고 빰내주는 짐승이 된 지 오래됐다는 얘기지요. 극복책은 오직 하나, 양자역학에 의한 선거 시스템뿐입니다. 큐브이에스, Quantum Voting System. 서버를 우주 공간에 둔 해킹 불능의 시스템입니다. 선거를 한 모든 행위 기록이 없어지지 않는 방식이지요. 지금의 컴퓨터로는 상상할 수 없는 일만 배 속, 속도지요. 제가 퀀텀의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어느 순간 때가 되면 터져오른다. 퀀텀, 에, 퀀텀 점프. 음. 퀀텀 점프는 양자역학에 관한 물리학 용어다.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최소량의 에너지를 의미하는 양자가 에너지를 흡수해 다른 상태로 변화할 때 연속적으로 서서히 변하는 것이 아니라 급속도로 도약하는 현상을 말하, 설명한다. 퀀텀 점프는 최근 경제와 경영 분야에서 더 많이 회, 아, 회자된다. 틀을 깨고 단번에 도약하는 기업을 빗대거나 어떤 성장이 한꺼번에 폭발하듯 실현될 때 퀀텀 점프라고 한다. 아, 여러분, 제가 자료를 찾아서 보여드린 것에 의하면은 에, 퀀텀은 에, 그 이렇게 갑자기 아니 그 뭐 저 서서히 이렇게 폭발하는 것이 아니고 완전히 그 새롭게 확 폭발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니걸 마운드 연구소라고 하는 여사님께서 처음 퀀텀 점프, 그러니까 국민들의 지금 현재 불만 상태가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이 한순간에 폭발한다고 아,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예, 선관위, 민주당, 윤 대통령, 정청래, 최민희, 그 다음에 이재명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지금 선관위가, 선관위가 예, 과유불급이 되면은, 예, 우리 한문으로 보면은 과유불급이라고 하는 것은 아예 없는 것만도 못하다 이제 그 말이죠. 너무 지나치면은 해가 된다는 그 말입니다. 선관위가 지금 현재 이렇게 사전투표 K-보팅으로 해서 이렇게 장난을 치고 있는데 이게 선관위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버린 겁니다. 무슨 뭐 무슨 어? 그, 그 선관위 그 사무총장 아들은 무슨 세자라고 그러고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다 하는 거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아버린 겁니다. 이게 선관위는 해체를 하고 새로운 방법으로 어, 선관위를 만들어야 됩니다. 옛날에는 내무부에서 이제 했었거든요. 근데 선관위를 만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완전히 누구에게 감시를 받지 않으니까 완전히 주먹구구식으로, 아까 김철영 대표가 그 내용을 정리해 줄 적에는 칠천억이었는데 지금은 팔천억을 쓴답니다. 삼천, 삼천 명 정도가 전국에 말이죠. 그러니까 선거가 없을 적에는 어디 해외 놀러 다니고 완전히 선관위 이거 반드시 손 봐야 됩니다. 선관위 지금 현재 장전 박사가 지금 현재 열심히 지금 현재 부정선거 선관위 직원 그 전산 직원 다섯 명을 놓고 지금 고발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계속 지금 음 재판을 하고 있는데 이 선관위 완전히 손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주당 보세요. 이 민주당이나 그 국민의힘이나 의원들 가짜들 아닙니까? 전부 가짜들이 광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끼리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 보세요. 응? 무슨 뭐 채상병 특검을 뭐 세 번째 한다. 열 번 하겠어요? 열 번. 채상병 특검 하다가 사 년 다 보내겠어요? 민주당 보세요. 그 저는 이제 길거리 지나다니는 민주당 의원들 있으면은, 에? 가짜가 지나가네, 가짜 정청래 지나가네, 가짜 최민희 지나가네, 가짜 이재명 지나가네, 이렇게 할 것이고, 국민의힘 의원 하면은 가짜 저 머저리 머저리 지나가네, 머저리 지나가네, 이렇게 할 것입니다. 민주당 보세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지금 뭐 계속 지금 그 국회에서 탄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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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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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 요건 하니까 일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 그, 어? 그 저기 뭐야 이재명이 자기들끼리 어제 뭐 하면서 어? 저기 윤석열 대통령을 보고 싶다 이런 그 말을 했는데 이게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 윤석열 대통령에서 얘기를 했는데 어제 그 김, 그 김용옥인가요? 그 저기 그 저기 동경 특파원 했던 전요 아 전용 어, 전효옥 대표께서 어제 그, 블, 그 블로그에 글을 쓰신 거 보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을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가 지금 속내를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 지금 뭐 겉을 들여놓지 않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것도 어제 제가 방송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예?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 내려와라 차라리, 예? 이런 그 내용들이 많이 달렸었습니다. 그리고 정청래 보세요. 정청래 집 앞에서 해병대가 오늘 지금 팔월 칠일 사일째, 사일차 지금 그 정청래 마포 집 앞에서 정청래가 사과하고 무릎 꿇을 때까지 계속 하겠다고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지금 정청래. 최민희 집 앞에서는 무슨 오물을 갖다 놓고 뭐 달걀을 들고 뭐 여러 가지 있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은 정도껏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정도껏. 예. 정도껏 해야지 지나치면은 과유불급, 지나치면은 아니함만 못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김진희가 어제 그 좋은 얘기를 했더라고요. 어제 아침에 그 뭐야 돌직구 어, 쇼를 하면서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예, 이번에 그 저기 파리에서 배드민턴 그 양세영인가요? 그 저 그 여자 선수 어, 배드민턴 협회에 대한 불만을 얘기를 했으니 하는데 김진희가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아무 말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아무 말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일이 일어나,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청래, 최민희, 김연이라고 하는 그런 여자들 보세요. 방통위 가가지고 하, 얼마나 넘사스럽습니까? 이제 국민들이 알 만큼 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런 그 추접스러운 일을 하지 말라는 거죠. 이재명이 보세요. 제가 수없이 하는 얘기입니다마는 전과사범 아닙니까? 전과사범. 어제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아, 자기 아버지 어머니 제사 지낼 적에, 응? 자기가 월급 받은 돈으로, 응? 응? 꽃감 대추 사과 배를 사다가 제사 지내야 될 것 아닙니까? 왜 공적인 뜻으로 쓰라고 하는 나라에서 주는 법인카드를 가지고 그것도 공무원들 다 시켜가지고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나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부 대통령이 임명하는 곳곳마다 그럴 것 아니에요. 완전히 응? 백성들의 생활은 도탄에 빠지고 이래 될 것 아니에요. 이런 사람은 지도자 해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민주당의 선거하는 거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지난번 이재명이 대표 선거할 때요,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국민의힘 전체 당원의 이십삼 퍼센트가 했어요. 이십삼 퍼센트가 칠십칠 점 칠팔 퍼센트인가를 했어요. 그러면은 민주당 의원들의 이십삼 퍼센트면 이십 퍼센트 아닙니까? 민주당 권리당원이 백 명이라고 하면은 이십 명이 투표했다 이 말입니다. 이십 명이 한 거를 어떻게 가지고 대표성을 인정하냐 이 말입니다. 그렇게 호남에서도 몇 프로 하신 줄 압니까? 그때 당시 삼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이번에 호남에서 여론조사 나온 거 보세요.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 호남의 민주당 권리당원이 백 명이면은 이십 명이 와서 했다 이 말입니다. 예? 이십 명이. 오십 명도 아니고 이십 명이 와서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남에서도 이제 이재명이 가지고는 안 된다. 아, 그리고, 어, 선관위가, 선관위가 정식으로 대만식으로 투표하고 하면은 되지 않습니다. 이제 선관위를 압박해서 선관위를 해체하고 선관위를 새로운 모습으로, 그리고 그 선관위 각 지역의 이, 그 저 위원장들 절대 법관으로 하면 안 됩니다. 법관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재판 들어가면 그 법관이, 응? 그, 그 썩은 법관 새끼들이 재판하잖아요. 그 썩은 놈들끼리 그 재판하면 되겠습니까? 이제 그 지역에 정말로 덕망 있는 훌륭한 사람이 선거관리위원회, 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정상적으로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아니, 항상 드리는 말씀이나 파주에서도 파주구 저 민통선 안에 있는 동네 아닙니까? 예? 아, 백오십칠 명이에요. 백오십칠 명인데 개표를 보니까 이백일 표가 나왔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전부 선거 전부 구성원이 백오십칠 명인데 이백일 표가 나오냐 이 말이에요.
추미애, 추미애가 있는 하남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육백사십구 명인데 칠백십일 표가 나오냐 이 말이에요. 이랬는데도 뭐 이런 가짜들이 지금 현재 난장을 팔고 있어요. 가짜들이. 이거 반드시 반드시 정상적인 방법으로 발본색원해서 정상적인 방, 방법으로 만들어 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앞으로 좀 더 두고 볼 것입니다만은 나라가 정상적으로 돼야 되죠. 아, 초등학교에서 아, 반장 선거를 하는데 그 초등학교 학생이 전부 삼십오 명이에요. 그런데 오십 표가 나왔어요. 예? 열다섯 표 부정 아니에요. 예? 이제 선거는 대만식으로. 지금 quantum voting 시스템은 아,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미국의 화이트 해트이라고 빛의 세력들이 이제 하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서버를 지금 우주에다 둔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해킹이나 뭐 조작을 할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우주에다 두기 때문에. 그래서 에, quantum voting 시스템, voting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내가 누구 했으면 그걸 이제 그 계, 연산해 가지고 계산하는 겁니다. K voting이라고 하는 것은 K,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voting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quantum voting 시스템은 아, 지금 상황에서는 어, 굉장히 이 어렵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대만식으로, 대만식으로 투표한 곳에서 바로 손으로 개표하는 겁니다. 손으로, 응? 손으로. 그리고 제가 그 태극 에프엠이 항상 주장을 했습니다마는 투표함을 개함을 할 적에 한꺼번에 하지 말라 그 말입니다. 안 그러면은, 응? 저기 저 장소를 조금 띄어 가지고, 어? 뭐 일동 이동 해 가지고, 어? 여기는 뭐, 어? 무슨 일동, 여기는 무슨 이동, 뭐 삼동 이런 식으로 하지 한꺼번에 그냥 온 몇, 몇 개 동거를 그냥 섞어 가지고 이렇게 혼선을 주는 거예요. 이게 좌파들이, 예? 좌파들이 나 사람의 눈을 속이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이렇게 나면은 어디에서 뭐를 하는지 속여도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응암 일동 했으면 응암 이동, 응암 이동 했으면 응암 삼동, 응암 삼동 했으면 응암 사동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응암 일동에서 홍제 몇 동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쏟아 넣지 말라 이 말이에요. 이걸 하면 안 된다고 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저 태극 에프엠이 음, 선거는 대만식 또는 quantum voting 시스템으로 과유불급되면은 퀀텀 점프 된다.
이제 민주당도 어, 생명이 다 했습니다. 국민의힘도 생명이 다 했습니다. 예, 오늘은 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